게이지 하나 있으니까.
이기니까.
아, 이번에 막으면 이번에 막으면 이번에 막으면 이번에 막으면 죽어요!
어어어어 어, 가드 깨져, 가드 깨져, 가드 깨져, 가드 깨져.
죽어요! 죽어요!
아, 승부수가 제대로 들어갔어요.
막타 깔끔하게 밑으로 떨구는 거 보세요.
네, 이걸 맞았기 때문에.
자, 띄우고 밑으로.
네, 띄우고.
자, 장문문수 대 J-clade. 자, 킬릭 대 라파엘 사 강 첫 경기 시작합니다.
생각해보니까 사 강 첫 경기는 남캐들만 쓰시고 사 강 두 번째 경기는 여캐들 쓰시네요.
아우, 그나마 다행이네요. 네네.
<laughs> 어쨌든 전처 많은 캐릭터 라파엘.
자, 킬릭 전처도 많은 캐릭터, 고수 캐릭터. 그리고 라파엘은 러쉬력이 강한 펜싱 캐릭터.
네,
자,
신기술. 어이구, 반기기.
압박을 해주면서 유블리를 잘 모르니까 신기술이니까 저렇게 임팩트를 좀 깔아줄 수가 있는 거죠.
네, 예.
자, 남자의 보물을 한번 찾았고, 자, 하단, 하단.
자, 어, 좋아요.
오, 잘 뛰었고. 견제해주고, 콤보에서 이어지는 자세에서, 네.
어이, 자세 이지거든요, 저게.
오, 잠깐만, 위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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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가.
오, 어이, 어, 확정, 확정.
절벽이, 절벽이 다 나오고. 잘 때리고, 가드 시켜도 때리고. 자!
아, 좋아요. 판단 아주 좋아요.
결국은 저기서 횡을 견제하는 약간 느린 공격이나 아니면은 가, 가드를 강제시키는 브레이크나 중하단이나 결국 강제이지 상황을 너무 많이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저런 브레이크는 횡으로 피하면 되는데 또 무서워요.
그치. 네네네. 그쵸. 네네네. 예, 그쵸. 예. 그러면 또 횡을 맞죠.
그쵸?
그쵸.
결국은 고수, 고수들은 어떤 상황에서든 상대한테 닿는 심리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찍는 게 중요합니다.
네. 그렇게 따지면 어쨌든 계속 가위바위보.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쵸? 네.
네.
자, 어퍼 한번 찔러주고 자른 칼로 잘 끊어주는 킬릭.
어휴, 어휴.
하단. 오! 위치 보세요.
어휴.
갑자기 바뀌었어요.
네. 어휴, 확정.
하단 크게 때리고 쭉 빼고.
저게, 저, 저 퀴즈는 이제 하단을 세 번 맞추면 이제 발동이 됩니다.
네. 네네.
조건이 완성이 되고.
이제부터는 그럼 계속 터지나요?
아닙니다. 한 라운드.
라운드만입니다.
네.
네.
그럼 이제 그 다음 다시 세 번, 세 번 맞춰야 됩니다.
자, 라운드 일 대일 상황.
일 대일 상황, 유리.
뒤쪽으로 빠졌다가 횡을 잡는 공격 한번 해줬지만 에이에이로 잘 때려주고 있는 킬릭.
오케이. 오케이. 어휴.
이 타.
어이구. 확정.
서로 지금 막은 다음에 확정 너무 잘 때려주고 있거든요.
네. 네. 두 사, 두 선수 다 이게 연구를 많이 하는 캐리, 그, 뭐지?
제곱 사이니까 네.
선, 선수들이라.
선수들이죠. 그렇죠.
네네네.
네, 연구력 하면은 조제가라면 서로 선수들이고 또 여러 캐릭터들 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또 두 선수 전부 다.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캐릭터 이해도가 커요.
어우, 아파요. 네네.
네.
둘 다 아주 그냥 맞고.
엄청 높습니다. 띄우고 어, 공중에서 맞았기 때문에 네, 하나 들어갔고.
어휴, 하단. 아, 올! 뒷지르기? 예상했어요? 아!
아! 결국은 이 푸른 전기가 발생하는 브레이크 어택은 횡에 약해요.
네.
근데 장문문수 선수가 초반에 한번 맞더니 그때부터 정말 잘 찍어주고 있거든요.
그쵸. 예. 그리고 저 키릭 선, 키릭이라는 캐릭터, 아까 말, 눈에 얘기했지만 틈이 작기 때문에 다른 캐릭터들은 저기서 당해야 되는데 쟤는 피해지는 상황이 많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심지어 펜싱 칼이 판정 이상의 거 뒤쪽으로 나오는 경우도 좀 하고 위험했어요.
그, 그쵸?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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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시 잡기로.
몰라요, 몰라. 어, 잡기?
네, 뒤쪽으로 빠지겠죠.
풀었어요?
네, 라파엘은 좋은 판단.
네. 어휴.
굳이 링아웃 당할 필요 없거든요.
네, 그쵸?
에너지 체력 차이가 절망적이기 때문에 지금. 거기서 오히려 소울 차지가 발동하고, 어?
어휴, 피를, 아, 아니요, 그냥 일단은 그 장문수 선수가 자기는 항상 그 뒤집을 수 있다는 약간 그런 심리적 그게 있기 때문에 한 번만 위기 상황 밀어내고, 하지만 네, 그쵸.
지분 회복은 됐어요. 네네. 하지만 제노사이드 커터로 마무리. 이렇게 되면 또 킬릭은 근데 기가 찼거든요.
어차피 두 개로 시작하니까. 네네 네, 네.
네, 약간 티베깅도 보여주면서 내가 이 정도야 하는 그런 심리전 도발 걸어주고 있는 지, J-clade.
그쵸. 뭐 이제 네, 합법.
대회는 합법. 네.
네, 일단 하단으로.
자, 어퍼 띄워주고 리버스 엣지 발동 안 했고요.
어우, 리버스 래치 안 했고, 어휴, 하단 밝게 피하고.
오! 밝기로 하단 피하면서
아, 이번에는 재미 못 봤어요.
수비 너무 잘 때려주고 약간 매력적인 등짝을 보여주고 있는 라파엘이 공세를 지속하고 있고 거의 다 안경 속성.
라파엘 소울 차지.
네, 특정 계층들이 좋아하는 안경. 저는 좀 별로입니다만 여튼
어! 점프 예상했어요.
오, 잘 때렸고 똑같이 차지해주고 이번에는 좀 아마 둘 것 같은데요.
어, 소울 차지 이거 몰라요? 몰라요?
그쵸 그쵸. 신기술 쓰기 위해서 좀 줘야죠. 파괴력이 있거든요 킬릭.
어!
하지만 에너지가 달고 있기 때문에 이제 도트 상황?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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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와서 때리고 이제는 기게이지가 달아요.
어, 확정!
에너지 달 에너지가 없기 때문에 잡기 확정.
확정! 이거!
죽나요?
네, 죽어요.
임팩트 보정 있어도 죽나요?
아니요, 저건 키리피가 너무 적습니다.
아, 멋진 연출과 함께.
하, 아! 그렇기 때문에, 아, 일단은, 일단 라파엘.
네, 일단은 라파엘. 네.
저는 마지막에 몰리면 아주엘이 한번 나오지 않을까라고 일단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저는 사실 약간 막시를 기대하고 있거든요.
하, 남자의 캐릭.
기대하고 있는데, 네.
그쵸?
결국 이 칠성 자세를 전부 다 때려주는 그 문제의 기술이 뭔지 좀 보고 싶기 때문에 그 강함을 보고 싶은데 또 장문수 선수가 쉽게 허용해줄 거라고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안 고르는 것 같아요.
아, 워낙, 예, 그것도 있고, 예, 워낙 맥시를 잘 알아요.
네.
예.
그쵸.
네, 그게 좀 문제죠. 어, 오자, 오자, 잡기.
자, 대쉬 잡기, 앞잡기 잘 찍었고요.
네. 아, 유리죠, 저거.
점프 반에서 에이에이
저 기술, 네.
어퍼.
오, 도망갔어요.
아, 아, 전진성이 많기 때문에 라파엘이 펜싱 기술로 계속 앞으로 도망가고 있는 모습.
네. 그쵸.
등짝을, 어?
오, 오, 신기술?
엘레강스하게
신기술?
발차기 해주고 하단 한번 찔러주고.
어, 하단. 저거는 횡견지하는 거.
네.
오, 신기술. 이것도. 아, 예, 원래 있던 기술이죠.
서로 지금 네, 신요소 잘 써주고 있고요.
아, 이제. 네.
아, 제노사이드 커터.
제노사이드 커터 저스트 성공.
네.
유리.
뒤로 빠지고 한 번 더.
오! 오, 아!
아, 네, 막타만 이지선다.
마지막은, 네.
그 외에는 확정.
네, 그쵸. 네, 맞습니다.
자, 두 번째 라운드 어퍼 띄우고 제노사이드 커터.
오, 좋아요. 삼 배. 커터. 한 번 더 삼 비. 도망갔어요!
아, 도망가. 오, 도망가.
도망갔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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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레이캐치 잘하고 말려요.
<laughs> 오, 또 나왔어요, 신기술!
장문수 말려요. J-clade 심리전 너무 좋습니다.
예. 좋아요, 좋아.
찍고 임팩트 어퍼 어퍼.
찍고, 일단, 어, 어, 횡치려고 그랬다. 오!
아!
완벽히 예상하고 있어요, 지금!
반격기에서 이어지는 공세. 하지만 잘 끊었습니다.
어!
장문수.
하지만 잘 걸었어요. 어떻게 되나? 어떻게 되나? 비비? 간보죠? 일단 간보고 소울차지.
소울차지 발동. 네, 언제든 역전할 수 있다는 거죠.
네. 어, 어!
자, 에너지 약간 이득 보고 어차피 이번 라운드 지면은 기게이지 손해보기 때문에 두 개 꽉 차 있으면은 네.
보고, 네. 그쵸? 오, 옆잡기 풀었어요.
잡기 풀리고 기게이지 약간 더 확보했고 까!
오, 얘! 어, 뒤로 간보고.
오!
어휴.
공중에서 맞았기 때문에 콤보는 안 들어가고, 네, 짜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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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공세를 이어나가고 있는 J-clade의 라파엘.
아, 별로 안 불리하니까. 네. J-clade 분위기 좋습니다.
자, 기게이지도 지금 많거든요. 여기 많아요. 기게이지 찾고 크리티컬 엣지 한 번쯤 네, 계산해볼 것 같은데 이번에 못 도망갔어요.
네. 어휴, 한 번 더. 어!
잘 뛰었습니다.
네.
킬릭 찍고,
이거 하단 한 번 더 맞으면 그거죠? 신기술?
네, 네, 띄우고, 아, 대시에서 분위기가 지금 진짜 제로사이드 커터로 마무리.
알고 있어요. 어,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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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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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아, 안 됐고요.
아!
아, 이거 반대로 킬릭은 여기서 링아웃 너무 쉽게 시키죠.
안 돼! 네, 링어. 네, 이거 아주 장문수 전환점을 만들었어요, 지금. 네, 갑니다. 이 라운드.
자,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을 것인가. 장문문수
것인가? 에이에이 히트 확인, 카운터.
나락 찍어주고, 네.
아, 자꾸 격, 격지에서로 하게 돼요.
네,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저희가 그 경기가 지속이 될수록 심리전 계속 봤던 캐릭터들이 나오기 때문에 심리를 설명할 수밖에 없거든요.
<laughs> 네.
그만큼 고수분들의 경기이기 때문에. 자, 번개칼 날려주고
네. 일단 가드 게이지 불리합니다. 한번 깨려고 노력하겠죠. 장문수 횡신을 예측을, 아, 어, 이거 끝내겠다는, 끝내, 끝내겠다는 거죠?
찍어주고, 네, 이번에 게이지 투자했죠.
예, 끝내겠다는 거죠?
아직 안 죽었지만 가드 게이지 모르거든요.
아직 몰라요. 아, 몰라요, 이거? 몰라요?
진짜. 어 이거 와, 여기서 어차피 저도 라, 기게이지 하나 있으니까.
어, 레지 임팩? 어, 한 번 더 썼어요? 네, 생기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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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깨져, 가드 깨져, 가드 깨져!
아, 이번에 막으면, 이번에 막으면, 이번에 막으면, 이번에 막으면 죽어요!
가드 깨져!
죽어요! 죽어요!
아, 승부수가 제대로 들어갔어요.
막타 깔끔하게 밑으로 떨구는 거 보세요.
네, 이걸 맞았기 때문에, 네, 띄우고 완벽합니다.
자, 띄우고 밑으로 톡톡. 아, 좋은 판단 J-clade. 세트 스코어 일 대 일로 맞춰줍니다. 아, 숨막히네요. 고수들의 경기. 자, 장문문수 다른 캐릭 분명히 나올 수 있거든요.
자, 있죠. 근데 킬릭이 지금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뭐 킬릭의 경기가 그렇게 나쁘진 않았고, 네, 맞아요. 이게 맞아요.
네네네. 이게 맞춰도 이게, 예,
서로 지금 기세 싸움에서 한치도 밀리지 않고 있고, 이번에 분기점이 됩니다.
그쵸. 예, 그쵸.
아무래도 많이 밀리다 보면 사람이 딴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 그러면 뭐 장문문수 선수 타림 나올 수 있고, 뭐 J-clade 선수 아젤 나올 수 있고, 가능성 계속 열리기 때문에 이번 라운드가 정말 중요해요.
없죠. 네, 있죠. 충분히. 네, 충분히 있습니다. 네.
이번 세트.
왜 이, 이 사람들을 고수라고 그러냐? 다른 픽들이 다 존재하니까요.
그렇죠.
그쵸. 예.
자, 이번에는 거의 링아웃의 위험은 없다고 봐도 돼요.
실력맵. 네.
완전 실력 맵. 심지어 맵도 넓어요. 벽도 잘 못 가요, 이 맵.
네. 이 맵, 이 맵 공식 거의 실력 맵이죠.
그쵸?
어휴, 아픕니다, 이거.
자, 찍어주고 다음 공격까지.
다시 삼 비, 아, 유리, 유리 프레임 가져갑니다.
아, 네.
어, 다시 위.
오오오, 앞잡기 잘 안 써요. 그리고 라파엘 여기서 앞잡기 한번 욕심 낼 법도 한데 훨씬 더 횡을 적극적으로 쳐주면서 때리고 있거든요.
어, 네. 어, 예상했어요? 어, 이거 거의 지금, 어, 시, 예.
우와! 다 예측해요. 한 구십 퍼센트 가져갔어요, 이번 라운드. 가드 게이지도 심지어 엄청 잘 벌고 있거든요.
어, 또, 어!
야! 상세! 운이 좋았고.
지금 횡이동하고 싶은 거 엄청, 와.
야!
지금 거의 완벽하게, 완벽하게 읽고 있어요.
숨을 못 쉽니다. 지금 가드하는 입장에서 숨을 못 쉬어요.
네네, 너, 오, 또 삼 비 시작하자마자.
제로사이드.
띄우기 적중률도 너무 높고요.
가드, 어어어, 이거, 이거, 이거 가드 깨져요?
심지어 한번 큰 거 내밀어주니까 깨져요, 깨져요, 깨져요.
어, 어어어어, 안 깨지면 맞아요.
안 깨지면 맞아요. 안 깨지면 맞아요.
오, 좋아요, 좋아. 어이, 잠깐 끊었어요.
짱칼 찌르고, 오, 이번에 확실히 피했어요.
어.
그나마 숨 쉬었습니다.
그나마 이제 숨을 한번 돌릴 수 있어요. 여기서 잡아야 돼요, 장문수 선수.
자, 공을 찾고 일부러 뒤로 안 넘기고요. 자, 선수 한번 찍어주고 하단.
오, 좋아요. 이거, 이거 아파요.
아! 와, 숨 잘 돌렸습니다, 장문문수.
아! 네네.
역시나 초고수들답게 진짜 흐름이 완전 라파엘이었거든요.
와, 초고수. 네. 예.
잘 끌었어요. 자, 횡 뒤로 때려주고 다시 한번 콤보.
이제, 이제는 거의 동등이죠.
네. 자, 횡 한번 잡아주고 콤보에서 여기까지 풀 콤보, 그리고 이진합니다.
어이, 어이, 콤보.
오, 하단인 줄 알았는데 <laughs> 잘 막았고, 자, 이번에 가드 깨지기 싫으니까 똥카드 한번 발동해주고요.
확정. 네네네. 어이, 어이, 이건 끊어야 돼. 네네네. 가드 깨졌어요. 어휴, 신기술.
바오웨이.
아, 이제 다시 신기술.
네.
어우!
횡 한번 더 잡아주고 오타까지, 그리고 심리전 이번에 똑같은
어, 더 싶고. 오오오. 아, 누워서 맞았어. 아! 가드 깨지기 시... 사실 막는 게 낫을 것 같긴 한데, 근데 그쵸?
깨지는 게 나은데, 아, 근데 결국은 결과론이거든요. 이건 결과론이에요.
예, 결과론이에요, 이거는.
피할 수도 있었거든요, 사실.
맞아요.
네.
가드 아마 더 적극적으로 깨려고 그럽니다.
자, 근데 이제는 점점 더 종공격을 많이 쓰겠죠.
그쵸? 네.
그러다가 한 번씩 이렇게 횡 섞어주면은 깨집니다.
어, 가드 깨졌어요. 아파요, 이거.
최대 콤보 소로테까지.
어, 이지? 다시 이지? 아! 콤비?
아, 추가타를 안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가능합니다.
대충 J-clade 이 대 일로 앞서나갑니다.
정말 연구 많이 했거든요, 이 선수.
네.
정말 오자마자부터 처음에 정말 라파엘 쓰레기다 막 이러더니 어느 순간부터 알았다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아,
지금 연구 결과가 지금 예, 나오고 있어요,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자, 장문문수 영 초까지 고민합니다. 그리고 나오는 캐릭은 제이죠.
아, 여기까지 가겠다.
네, 끝까지 가겠다 이거죠.
이 정도? 그건 있어야죠.
네.
뭐라고 하죠, 이걸? 자존, 자존심? 아니면은 뭐, 고집?
네, 뭐 고집, 배짱.
배짱? 예.
원래 고수들한테 그런 게 있어요. 근데 프리게임에서 잘한다고 대회에서 이기는 거 아니거든요.
있어야죠. 네네. 맞습니다.
장문문수 프리게임 가히 현존 최강자라고 할 수 있겠지만 J-clade가 확실히 기선 잡았거든요.
아, 네네. 지금은 정말 몰라요, 이건. 딱히 그 J-clade 선수가 이긴다고 해도 놀랍지는 않은 상황이고.
네, 그쵸.
네네네. 그리고 J-clade 선수가 알게 모르게 해외 성적을 계속 꾸준히 올려왔던 선수라.
그렇죠.
네.
해외 출장 계속 다니잖아요, 지금 대회.
아니었습니다.
네.
그리고 일본에서 실제로 웬-, 파이트데이 웬즈나잇인가 아무튼 거기서 우승도 했었고.
네.
네.
자, 여러모로 실적이 있는 선수들만 남아있어요, 지금.
예. 네, 지금 남은 선수들은 다. 오, 피했어요.
자, 하단, 자세 하단에서 오!
피했어요. 아니, 또 예상했어요.
자, 횡 한번 잡아주는데 드디어 횡가드 조금씩 하면서 저 공격을 좀 소극적으로 막아주기 시작했는데 이런 가드 이후에 움직임이 무섭거든요, 장문문수.
어이, delay. 네, 어쩔 수가 없죠. 예. 그쵸.
자, 이 때려주고 하단 잘 피했고 하지만 delay 캐치하지 못했고요.
일단은, 어, 아, 오, 상, 상단의 피?
자, 살짝 건드려주고 패턴이 섞여요, 이제.
자, 아!
오, 임팩 예상했어요.
펜싱, 펜싱, 나, 나, 제로사이드 갓,
아유, 들게. 어, 삼 대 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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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 유리? 와, 신기술!
아, 짱케이까지.
신기술!
아, 흐름 탔습니다. 흐름 탔습니다.
아마 임팩을 한 것 같은데, 저기 임팩 타이밍이 달라서 신기술이.
네. 그쵸, 그쵸, 그쵸.
네, 저러다 맞은 것 같은데, 어, 도망가요?
도망가요, 도망가요. 많이 가야죠.
어, 괜찮아요?
그, 따라가 봤는데, 일단은 가드만 시켰고, 공중 탱커 때려주고, 찍고, 자, 상황 하단 살짝 때려주고, 어휴.
네. 따라가 봤는데, 아, 좋아요. 잘 피했고. 네, 어, 삼비가, 삼비 타이밍이, 네, 너무,
아니, 너무 잘 맞아요. 아니, 자기가 달려가서 때리는 것도 잘 맞추는데, 자기가 누워서 숨선에도 질르거든요, 지금.
네, 그러니까요. 근데, 그, 지금 라파엘이 이번 작이 삼비를 막히고 나서 되게 할 게 많아요. 막히고 나서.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아, 그, J-clade 선수 자신 있는 거죠. 난 그 심리전 이길 자신 있어.
그렇죠. 그렇죠. 약간 지금 철권으로 보면은 컷킥 쓴 다음에, 네, 막히면은 약간 그 삼 타 쓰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어, 잡기 풀었어요. 어, 어, 예, 예.
아, 하단까지.
피가! 소울차지 피가!
망했습니다. 장문문수 망했어요. 지금 두 게이지 쓰고 한 게이지 남아있는데,
마, 아니요. 하나 남았어, 그래도. 네, 네, 괜찮아요. 그래도 아직은, 아직은 할만해요. 아직은 할만해. 어, 예. 어, 친구, 어? 어, 그쵸? 신기술?
가망은 있는데, J-clade가 지금 기세 너무 좋거든요.
가망인데 좀 어렵긴 하죠? 너무 좋아요. 한번 끊어야 돼요.
짱칼. 또 침착하게 또 짱칼 계속 썩고 있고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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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유리? 유리인데?
빠지고, 빠지고, 아, 안 가요, 안 가요.
어, 빠져, 빠지고, 빠지고. 게이지.
링아웃, 링아웃 위험 안 해요.
아, 답답해요, 답답해요.
그리고 가드 게이지 살짝 빨간 거 보고 갔는데 노란색으로 회, 회복하니까 다시 그냥 가드 했고요.
예, 되긴 했지만. 네. 유리에요. 어, 삼비, 또 삼비?
어, 아,
어, 이거, 이거, 이거.
패턴 여기서 짱!
끝나요? 락키!
제이클레이드
링아웃 잡기!
삼 대 일로 결승 진출합니다.
The battle is over. Show respect for the
아, 경기 숨막힙니다.
네.
라파엘의 또 경기 템포가 상당히 좀 빠르기 때문에 어, J-clade 선수의 이 화상 공세를 장문문수 견딜 수가 없어요.
아, 빨라가지고, 이건 뭐. 예.